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로 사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장입니다. 잘 아실 텐데요. 무슨 장이라고 불리죠? 대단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으로 불려집니다. 히브리서에서는 믿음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에 어렵다고 말하지 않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믿음의 사람들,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을 한 명 한 명 열거하고 있습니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 이삭, 요셉, 모세, 이방 여인 기생 라합까지.
이 사람들이 믿음의 삶을 어떻게 살아갔는지 우리에게 예를 들어 예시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부터는 또 믿음의 선진들을 나열합니다. 이 믿음의 선진들을 다 나열하려고 하면 시간이 부족하다. 하나님께서 행한 일들, 이 믿음의 사람들을 다 나열하려면 시간이 부족하다라고 하면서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선지자들의 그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떤 믿음의 삶을 살았는지 우리에게 또 그들이 경험한 일들을 나열합니다. 대단합니다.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이 믿음의 인생이 완전 대박 인생입니다. 믿음으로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역사들을 이들의 삶 가운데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삼십오 절 후반부부터 이 히브리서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조롱도 채찍질도 어려운데 그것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 환난, 학대를 받기도 하며. 그런데 이들의 삶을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들이 되었다고요. 세상이 우리를 보면서 감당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 히브리서에 나오는 십일 장에 나오는 많은 믿음의 선진들, 대단한 대박의 인생을 친 이런 인생들과 후반부에 와, 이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아갔던 이 모든 믿음의 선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슨 공통점일까요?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 안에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눈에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믿음은 눈에 안 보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그 삶에 믿음의 삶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믿음은 보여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믿음이 삶으로, 증거로 나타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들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느냐? 하나님 말씀에 전부를 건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전부를 거시겠습니까? 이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받지 못한 약속을 받은 것처럼 살아간 삶이었습니다. 오늘 오전에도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셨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진 소망은 멀리 있는 것을 바라보는 소망이 아니라 이미 믿음 안에서 이루어진 소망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영원한 상주심을 바라보는 삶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삶 가운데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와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그 상급이 실제였습니다. 이 땅에서 호의호식하고 이 땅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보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기업을 누리는 것이 더욱 실제였습니다. 그 믿음이 실제였기 때문에 이들의 삶 가운데 실제적인 믿음의 삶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 가지 나누고 싶은 것들이 많았지만 오늘은 특별히 제가 진주를 갔다 온 이후에 겪었던 여러 가지 시간들을 한번 돌아보면서 올 작년 연말이죠. 그리고 올해가 시작되는 그 무렵에 지나온 시간들을 이렇게 한번 쭉 돌이켜보는데 힘들어서 눈물이 나는 게 아니라 감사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내가 뭐라고 나에게 야 이토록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시지, 감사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저, 요즘 제가 힘들어 보입니까? 행복해 보입니까? 아, 그러면 잘 보고 계신 것입니다. 저는 제가 살아가면서 와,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싶을 만큼 행복한 삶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진주에서 담임을 하다가 돌아와서 삼 개월 만에 번아웃이 찾아왔거든요. 사람을 만나는 게 힘들었고, 어, 사람을 피하고 싶었고, 어, 아무것도 하기 싫은 그 무기력증에 빠져서, 어, 정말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마지막 세계로교회 하계대 수련회는 저를 위한 수련회였습니다. 성도님들이 휴가를 반납하고 그 봉사를 하는데 막 땀을 흘리면서 막 식판 들고 막 구루마 굴리면서 막 달려가는데, 와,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 야, 너 목사잖아. 성도님들도 저렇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뛰어다니고 땀 흘리고 수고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데 너 목사잖아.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야, 그 수련회는 아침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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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일 때마다 울면서 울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서 저를 회복시켜 주셨던 시간들입니다. 그리고 코로나 시절에 카타콤 예배가 있었거든요. 아, 진짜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너무너무 행복한 거야. 이거지, 예수님 믿는 거 이거지. 이렇게 예배를 사수해야 되지. 교회가 막 폐쇄가 되는데, 야, 폐쇄가 돼가지고 막 돌아다니면서 예배를 드리고 하는데도 너무 행복한 거야. 언제가 클라이막스였습니까? 저 밖에 잔디밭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 제가 이 밖에 옷을 입지 않고 조끼를 입고 돌아다니고 있더라고. 얼마나 열을 내면서 이 사람들을 맞이했는지. 이거지, 예수님 믿는 거 이거지. 예수님 이렇게 믿어야지. 예배를 위해서 목숨을 걸어야지. 너무너무 행복했었습니다. 십이 칠 차별금지법 위해서 이 십이 칠 대회를 할 때, 기도회를 할 때 너무 행복했거든요. 이후에 십이 삼 계엄 이후에 세이브 코리아, 세이브 코리아가 저를 이렇게 드러내게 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멸공! 야, 그때 제가 야, 진짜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 이렇게 부르면서 야, 나 너무너무 행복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안에 고민이 있었고 갈등이 있었거든요. 나 목사인데 어디까지 이거 가야 되지? 정말 고민을. 저는 그 세이브 코리아 하는 중에도 야, 내가 교회를 옮겨야 되나? 사역지를 옮겨야 되나? 그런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 지금은 이걸 하고 있으니까, 세이브 코리아 하고 있으니까 내가 떠나면 안 되고, 야, 세이브 코리아가 마무리되면 나는 교회를 옮겨야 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세이브 코리아가 진행되어지고 십이삼 계엄 이후에 나라가 돌아가는 이것들을 보면서, 아, 제가 이게 체제 전쟁이라는 걸 제가 깨닫게 되었고, 아, 이 나라의 반국가 세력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고, 그리고 이 전쟁은 초한전, 하이브리드 전쟁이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고, 야, 우리나라에는 종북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종중도 이 굉장히 어려운 세력이구나, 분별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걸 생각하게 됐고요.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부터 저는 부정선거를 따라왔거든요. 저는 선거에 부정에 수많은 의혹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리고 모든 원인이 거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을 적극 지지하거든요. 선관위를 찾아갔기 때문입니다. 그거 아니었으면 전 지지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야, 갔는데 거기를 갔대. 그래서 저는 지지하거든요. 그리고 야, 이제 탄핵이 되었고 조금 후에 이제 조기 대선이 펼쳐지는데 오월 구일 여기에 우리가 국가 금식 기도회를 하지 않았습니까? 갑자기 제가 순서를 맡게 됐어. 기도회를 인도하게 됐는데, 제가 이 기독교 정신에 반하고 차별금지법을 지지하고 이런 성소수자를 막 공무원에 집어넣으려고 하는 사람을 대통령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목사가 기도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지, 안 되지. 그래가지고 제가 그 후보를 대선에서 거꾸로지게 해달라고 기도했거든요. 이게 낙선 운동이 돼가지고 제가 재판을 받게 되었고, 저는 원래 담임 목사님과 함께 일월 삼십일 재판을 받으려고 하다가 제가 이 공소장 갖고 와서 이거 보입니까? 막 이렇게 했더니 어, 이렇게 모니터를 다 하시거든요, 그분들이. 그래서 저희들 재판을 요렇게 좀 벌려놨어. 그래서 저는 삼월 십일 재판을 미뤄진 상태입니다. 두려울까요? 안 두려울까요? 저는 소심한 사람입니다. 저는 겁이 많은 사람입니다. 두려울까요? 안 두려울까요? 안 두렵습니다. 왜 안 두려울까요? 저는 떳떳하거든요. 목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목사가 하나님 앞에 이런 사람 대통령 되게 해달라고, 이런 사람 대통령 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교회에서 기도한 거 아닙니까?
저는 하나님만 박수를 받으셔야 됩니다. 저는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가 제 고발 이유라는 사실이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인 제 양심에 일도 거리낌이 없다는 것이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합니다. 기도 때문에 고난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감사한 일입니다. 차라리 제 마음에는 한국 교회가 안 깨어나는데 목사님들과 성도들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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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안 깨어나는데 그냥 내가 징역을 받아서 야, 목사가 교회에서 기도를 했는데 기도 한 줄 때문에 징역 사는 게 실제라는 게 진짜 드러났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래서 제 마음에는 하나님 필요하시면 저를 징역 살게 해주세요. 제가 백 년 동안 밖에서 온 힘을 다해서 막 떠들고 다녀도 할 수 없는 일을 제가 징역 일 년 살면 훨씬 더 큰 일을 하겠더라고. 제 마음은 하나님 필요하시면 저를 그렇게라도 사용해 주십시오. 이렇든 저렇든 한국 교회는 깨어나야만 됩니다. 제가 두렵지 않은 이유는 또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제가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요즘은 제가 느끼거든요. 제가 알겠거든요. 손현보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뿐 아니라 저 김복연 부목사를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면서 우리 세계로교회 성도님들과 세계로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계신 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는 것을 제가 알겠거든요. 그래서 저는 소심하고 겁도 많은 사람입니다. 고소공포증, 폐쇄공포증 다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저를 붙들어주고 계십니다. 저는 재판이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럴 일이 없겠지만 징역을 살아야 된다고 해도 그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목사인 저에게 두려움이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이대로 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유대한민국이 이대로 흘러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계로 교회의 불길이 더 불타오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이런 한국교회, 이런 자유대한민국을 물려주면 안 된다는 두려움입니다.
한국 교회를 위해서라면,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라면, 우리 사랑하는 우리 다음 세대들 위해서라면 제가 군대 이 년 이 개월 하루 만기 제대했습니다. 일 년 정도 갔다 오는 것도 괜찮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더욱더 깨어 기도하는 시간들이 되길 원하고, 담임 목사님께서 성경적 가치, 절대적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큰 일들을 감당하고 계시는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저의 삶이 함께 이 진리를 지키는 일들 가운데 동참하고 계시지만 계속해서 더욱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감사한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손현보 담임 목사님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손현보 담임 목사님이 아니었으면 비겁하게 도망다니면서 어디서 뭐 그냥 그렇게 지내고 있을 텐데, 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영래 사모님 그리고 가족들에게 감사합니다. 어, 잘 이겨내 주시고 견뎌 주시는 우리 사모님과 가족들에게 감사합니다. 우리 교역자님들 그리고 또 행정실에 계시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당의 장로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대장님, 교구장님, 구역장님, 우리 전도팀, 우리 모든 성도님들, 어, 좁은 길을 가기로, 힘든 길을 걸어가기로 결정하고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이 전쟁 가운데 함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매일마다 와서 함께 기도하는 자리를 지켜주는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감사합니다. 어, 한결이가 제 재판 때문에 조금은 걱정하고 있거든요. 삼월 십일에 꽂혀 있어요. 한결이에게 너무 고맙고 아내 박상희 사모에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버님, 어머님 와서 같이 예배드리고 계실 텐데 어, 딸 고생시키는 목사 만났는데도 꾸짖지 않으시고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주신 큰 은혜들을 나누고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어, 대학교 사 학년 때 제가 산기도 일 년 조금 안 되게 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도의 자리로 이십 년 동안 콜링을 하셨는데 제가 마이클 잭슨도 아닌데 뒷걸음을 막 이렇게 치면서 도망을 다녔잖아. 근데 하나님께서 오십 일 기도하게 하셨고, 그리고 이후에, 이후에 금요 기도회를 진행하게 하셨고, 목사님이 구속되시고 화요일 금요일, 그리고 지금 계속 기도회를 이어가고 있거든요. 어, 그러면서 제 안에 좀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기도를 하기는 하는데 이렇게 기도해서는 안 되는데, 기도가 열려야 되는데 뚫어져야 되는데 늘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기도의 자리를 계속 지켜갔습니다. 어느 때부터인가 이 삼청년의 아이들이 매일 밤마다 모여서 막 위에서 기도 소리가 매일매일 들리더라고. 보니까 진상욱 목사님 또 우리 삼청년 아이들 새벽 기도도 오고 막 교회에서 자고 하면서 매일매일 기도하더라고. 그러면서 이렇게 한 달연 수련회를 맞았거든요. 첫째 날 기도의 인도는 제가 원래 하는 날이 아니었어요. 근데 대타로 올라갔어. 근데 기도 인도를 하는데 너무 힘들었거든요, 제가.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치 이 아이들에게 여기에 은혜 부어주시기로 작정한 것처럼 은혜를 부어주시더라고. 둘째 날이었습니다. 이 찬양팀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우리 찬양팀 좀 도와달라 이랬는데 음량이 뭔가 안 맞아 너무 힘들었어. 그런데 그날도 마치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기로 작정한 것이냐 부어주시더라고. 그날 성령님께서 우리 삼청년의 아이들 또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한테 방언을 정말 많이 주셨거든요. 셋째 날도 하나님께서 진짜 부어주시더라고. 하나님께서 작정한 것이냐. 저는 하나님께서 막 은사를 주시고 막 불을 부어주시는 그게 너무 감사한데, 진짜 감사한 것은 깔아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야, 지금까지 막 걸어오면서 와 정말 아 하나님 이거 뚫어야 되는데, 기도에 하, 기도의 불길이 임해야 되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번 한 달의 수련회를 통해서 야 너희들 그때부터 오십 일 기도회 때부터 쭉 기도해 왔던 거 내가 다 지켜보고 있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 삼청년에 너희들 밤마다 밤마다 모여서 기도했던 그거 하나님께서 다 보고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얘네들한테 막 선물을 진짜 막 부어주시는 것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세계로교회 가운데 기도의 불, 성령의 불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왜 부어주시는지 아십니까? 너희 세계로 교회가 감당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는데 기도의 힘으로 성령의 힘으로 되는 것인데 내가 도와줄게, 감당하겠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지키는 이 일, 진리를 지키는 이 일, 믿음을 지키는 이 일 가운데 우리가 끝까지 싸워내는, 함께 싸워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